털도 거의 없어요.
또 책도 읽어주고 숙제도 해야 되고.
새끼 판다는 어미 판다 몸집에.
아빠 왔다.
오빠 왔어? 900분의 1이에요. 찾아갔어요. 대나무의 종류는 많지만 판다는 몇 종류의 대나무만 먹어요.
고민이 있는 얼굴이세요. 네.
눈치를 보는 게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 그죠?
어디 나가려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어디 나가려고 하는 거야.
남자는 딱 알지. 딱 한번 살피고.
그래요?
나가려고 하는 거야.
그렇지. 이거 이제 이쁨을 받아야 되거든.
아.
나도 내 할 일은 했어. 이래야 나갈 수 있어.
딱 30분만 있다 자자. 30분만 있다 자자.
나 이따가 다음에도 만나고 올게.
이거 봐.
그랬구나.
다 하고 나갔다 올게.
짜증나게 하지 마, 진짜로. 너 왜 내 카톡에 답장 안 하니?
뭐라 할지 모르겠다니까.
그게 못 익어?
아니, 있는데 난 여보가 그렇게 막 뭐라 그러면은 아, 뭐라고 할지를 모르겠다고.
어? 카톡 답장 한 번도 안 하고 바로 돌아와서 한다는 소리가. 술 마시러 저 나가겠다고?
아, 그러면은 조금 열받을 수 있죠.
속상하지.
오늘 애기 병원 갔다 오느라고 이 수유텀 다 어그러져가지고 지금 이유식도 한 번인가밖에 못 먹이고.
아, 약속 시간이 있으시구나.
<laughs> 불편해.
청소할까?
아, 오늘 꼭 나가셔야 되네.
나가셔야 되는.
무조건 나가야 되거든.
애기 상태를 봐라. 진짜 좀. 니는 아빠 아니냐?
아, 그러니까 다 하고 나간다고.
뭘 다 하고 나가.
아, 재우기만 하라고, 여보가.
그거까지 해, 그러면.
아.
음.
난 내가 지금 왜 이 온갖 개고생을, 이 스트레스를 왜 내가 혼자, 내가 이걸 왜 혼자 오롯이 다 받고 있는지 이해가 안 돼. 남편은 항상 저한테 뭐 한 8시, 7시 뭐 이쯤 약속 시간을 이쯤으로 정해가지고 애기 좀 부탁한다고 맨날. 저는 그게 좀 형평성에 안 맞다고 생각해요. 왜 저는 제 잠을 줄여가면서 제 자유를 누리는데 왜 본인은 왜 그렇게 하죠?
친구들 술자리는 자주 있고요.
음.
예. 일주일에 한두 번, 두세 번 정도 오늘 술 먹자 이렇게 연락 와요. 뭐 거래처에서도 오늘 식사 한번 하시게요, 스케줄 얘기하시게요 하면서 이렇게 좀 급하게 생겨요.
음.
그래도 진짜 많이 뭔가를 해놓으시고.
네.
잘하는 거야.
야.
너무 잘하네. 정말 잘하는 거야.
밥 먹자.
그래서 오빠 나간다고?
좀 밥까지 차려줬는데 그냥 나가면 안 돼?
<laughs> 미칠 것 같아.
집 앞 안 챙겼네?
아하하, 나가서.
나가서 먹어야 되니까.
<laughs>
내 말이 말 같지가 않아? 애기 재우고 나가라니까?
아, 그럼 너무 늦어지잖아요. 뭐 9시, 9시 반에 밥 먹이고 나가면 뭐 10시 반에 나가라고?
그럼 나는
아니, 또 내일 출근해야 되잖아.
오빠 들어와봐.
먹어. 칭얼칭얼 거리면 보고.
와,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아니, 좀 한 번만 좀 편하게 좀 갔다 오자, 좀.
아,
아.
오빠, 나 진짜 씻지도 못하고 나 이러고 있는 거 봐. 어? 하루 종일 아픈 애기 데리고 진짜 씨름하고 다 했어, 나도. 근데 꼭 그런 날, 꼭 이런 날, 아, 꼭 이런 날 술자리를 꼭 그렇게 그냥 네 마음대로 막 잡아가지고 나한테 통보를 해야겠니? 아. 애기 재우고 나가라고. 근데 그것도 싫대. 오빠가 이기적이라는 생각은 안 해?
아유. 음.
어떻게 기도해.
아유, 어떡해.
아, 미안해. 밥 먹자.
어? 어?
일단 밥 먹어. 나 통화 좀 하고 올게.
그래도 못 간다고 하지.
아빠 잠깐 전화 좀 하고 올게.
뭐야, 어머?
어?
바로 가버려? 나 지금 택시.
잠옷 입고.
다 잠옷 입고?
안녕하세요. 사장님, 여기서 차 돌리시면 돼요.
나 큰일 날 수도 있다고 해.
예.
콧물.
아, 애기.
알았어.
콧물이.
그치, 전화하러 간다고 그랬는데.
왜 안 들어?
딸이니까.
아하.
아, 이거 최악수인데, 이거는?
이거 어떻게 감당하려고.
자, 뭐 승환이는?
갔어. 기억 안 나냐? 네가 먼저 시작했지.
하라고 안 나갔지.
야, 이거 아니야. 야, 이거는 말이 안 돼.
갑자기 급발진해 오는.
일단 저는 내 방식대로 먼저 해놓고.
아하, 수습하는 스타일.
그 다음에 싸우는 거죠. 와이프 말을 제가 잘 안 들어요. 독단적이라고 해야 되나?
아, 속 터지죠.
와, 애가 밥 먹은 거를.
아이고, 아이고.
아, 토했어.
아이고.
어디가 아픈 거예요. 네.
속이 불편한 거지.
네네.
소화도 안 되고.
네.
어떡해.
아, 전화 받아야 되냐?
사야지.
뭐가?
너도 그냥 나올 때 있잖아.
어떡해.
아프니까.
아이고, 비상사태다. 아이고. 아파, 아파.
아예 안 먹어.
뭐요?
아이고야, 어떡해, 어떡해.
아이고, 아이고.
속이 너무 안 좋아.
아이고, 아픈 거예요, 이거는. 응?
야, 너 무슨.
아이고, 아이고, 하엽서라. 아유.
어떡해, 걱정돼.
월요일 부끄러운 친구다. 내가 월요일 시청 가서 이름 바꿀게.
아유.
야, 받아. 받아, 받아.
아이고, 받으면 싸워버릴 거냐.
지금은 받아. 지금은 받아.
어.
오빠.
어.
지금 분수토하고 난리 났어.
아. 아니, 아. 너 혼자 안 되겠어?
뭐?
안 되겠냐고, 어떻게.
오빠.
안 되니까 전화를 했죠.
애기가 좀 이상하다니까? 분수토를 했다니까, 엄청나게.
아니, 뭐, 엊그저께도 크게.
양파 넣어주네.
그게 그 정도가 아니야, 오빠. 그냥 갑자기 기침하다 그런 것도 아니고 엄청나게 분수토를 했다니까.
뛰어가야지, 뛰어가야지.
응.
남편이 경청을 잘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한테는 이게 중요하지 않은 거죠, 제 말이. 하나도 중요하지 않은 거죠. 제가 뭐 어디 아프다 그러면 엄청 시큰둥해요. 한 3개월 때 일할 때 제가 나 여기가 아파, 여보. 나 여기 사타구니 있는 데가 아파. 계속 그랬는데 나랑 같이 병원을 좀 가달라고 토요일 날. 그랬는데 남편이 그 갓난 아기를 안고 저한테 데리고 산부인과를 가래요.
와이프가 평소에 좀 꾀병이 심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때 아프다고 했을 때 뭐 이번에도 뭐 크게 별일 아니겠지라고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제가 아픈 게 아니니까 크게 신경을 못 쓰게 되더라고요.
응?
그래서 그냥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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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흐르다가 도저히 이거 진짜 아픈데? 그리고 여기 어느 날 몽우리 같은 게 잡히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진짜 안 되겠다. 병원을 가야겠다. 그래가지고 갔는데 암이라는 거예요.
아이고야.
어머.
24살밖에 안 됐는데. 그래가지고 정말 냉했죠.
괜한 생각을 했었나 봐.
그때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이 좀 빨리 오셨으면 좀 약물 치료로 그냥 이렇게 하실 수도 있었을 텐데 너무 늦게 왔다고 하잖아.
어머. 너무.
그러니까 내가 빨리 가보자고 했잖아. 이렇게 왜 내가 아픈 거에 왜 그렇게 시큰둥하는데 막 이제 오빠한테 오빠 탓하듯이 이제 그렇게 얘기했는데
우습게 진심이었던 사람만 바보가 돼 늘 그래왔어. 한치의 오차 없이 어쩜 했으면.
아, 병원 가야 돼.
아유.
아이고.
가자. 너 뭐 챙길 거 뭐 있어?
술 마셨어?
마셨지.
진짜 잘한 짓이다 진짜.
이면 좌회전하세요.
뭐 하자는 건지 모르겠네 진짜로. 어? 너는 뭘 해도 네가 먼저고 네 인생이 먼저고 네 삶이 먼저고 네가 총각이야? 결혼하고 애기 생기고 했으면 그 정도 희생은 해야지. 생활이 그 정도 바뀌는 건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야? 네가 진짜 키울 때 단 한 번도 그렇게 안 해가지고 나는 둘째는 다를 줄 알았다. 내가 너한테 그랬잖아. 나 진짜 너랑 둘째 안 낳고 싶다고. 우리는 부모 자격 없다고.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음.
제가 이제 남편한테 지금 쌓여 있는 이 10년 동안의 감정이 너무 지저분하고 <laughs> 너무 처절해서 도저히 이거는 개선할 수 없다 이런 생각이 이제 너무 들어버리니까 제가 이거는 이혼이 답이라는 생각이 이제 너무 머릿속에 든 지가 너무 오래라.
아, 이혼만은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저도 나름의 노력은 하거든요. 근데 와이프 기준치에 못 미치니까.